관계가 인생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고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바른 관계를 오늘 세 가지로 나눠봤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대신 관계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누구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먼저 이제 도달한 곳이 바로 시내 광야였었어요. 시내 산이 있는 시내 광야. 거기서 약 일 년간 머뭅니다. 일 년을 머문 이후에 이제 구름이 성막 위로 떠올라서 그들이 이제 드디어 이동하게 돼요. 어떤 생각을 했을까? 아, 이제는 가나안 안에 들어가겠지. 약속의 땅 안에 들어가겠지. 그런 생각을 했을 수 있어요. 그런 기대감 가졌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이 도착한 곳은 어디였냐면 오늘 십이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자, 시내 광야에 출발해서 어디에 머물렀다 그래요? 바란 광야라고 합니다. 되게 실망했을 수 있어요. 그죠? 기대가 크면 소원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자, 내 생각과 다르고 내 기대가 다르게끔 내 인생이 펼쳐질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보다 우리를 더 잘 아셔요. 하나님이 언제나 옳다는 것을 인정하기 시작할 때 우리 삶에는요, 변화가 일어나요. 여전히 문제가 있지만, 여전히 고난은 있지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주권을 맡겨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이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생각을 항상 주님께로 고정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기 시작할 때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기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바른 관계에 취해야 할 관계는 뭐냐면 바로 사람과의 관계예요. 대인 관계입니다. 하방사가 뭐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셔요. 근데 우리는 내가 하나님과 직접 모든 관계가 좋기 때문에 사람과의 관계는 문제가 안 된다. 그게 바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관계가 모든 일을 결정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면요, 지금 얘기한 이 모든 관계들이 과정은 있어요. 내 생각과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만남을 통해서, 계획을 통해서 신실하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대물 관계, 환경과의 관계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세 가지 관계가 너무 중요하기에 이렇게 말씀을 정해봤는데, 삼십오 절에 보니까 궤가 떠날 때 모세가 말하되, 자, 모세가 말한 게 뭐냐 하면 여호와여 일어나사. 이게 뭘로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대신해 주진 않으셔요. 절대 대신해 주진 않으셔요. 그런데 뭐 하셔요? 도와주셔요. 우리가 내가 할 일을 내가 하잖아요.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고 마음 상해도 하나님 말씀에 따라가려고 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셔요. 근데 많은 사람이 거꾸로 간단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 좀 어떻게 좀 해줘 보세요. 아니요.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도와주시고 성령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모든 문제들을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역전시켜 줄 줄을 믿습니다.